아, 잠깐만. 아, 조졌다. 선생님들, 그 우리 막둥이가 똥스키 탔어요. 그리고 지금 침대방으로 뛰어들어갔거든? 나 어떡하지? 아, 어떡하지? 잠깐만요. 저, 아, 어떡하지? 나 지금 멘탈 터질 것 같은데, 잠깐만. 아, 냄새, 씨. 이거, 잠깐 갔다 올게. 미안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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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뭐야, 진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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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똥구멍아, 너 뭐 했어? 야. 아, 미친, 씨. 아니, 아니, 아니. 야, 아니, 아. 애 똥구멍아. 엄마가 그러길래 평소에 놀이터 씻지 말라 그랬지, 엄마가. 어? 엄마 말 안 들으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. 아하. 아이고, 똥구멍아. 너, 이, 내 개똥구멍 이게, 아. 똥구멍아, 너 평소에 엄마가 주는 거 말고 다른 거 먹냐? 냄새 왜 이렇게 심해, 너. 너 똥 먹어? 엄마가 너, 너 사료밖에 안 주잖아. 근데 너 냄새, <laughs> 아우. 아우. 아. 아. 선생님들 미안해요. 좀 오래 걸릴 것 같아.